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칠월 삼십일일이고요. 수요일 되겠습니다. 병신일입니다. 아주 뜨거운 태양이 타오르고 있습니다. 예, 멋진 해돋이네요. 이제 칠월달도 다 가는 그런 날입니다. 세월은 참 무수히 잘 흐르고 있습니다. 그죠? 총각으로 끝나는 인생살이가 아닌가. 그죠? 일장춘몽인데 뭐들 그렇게 욕심내고 싸우고, 그죠? 남을 비방하고 더 채우려고 저 가져 한 가져가는 것도 아니고 아무리 잘나도 한 평 미만의 눕히는 건데, 그죠? 대통령이든 임금이든 결국 들어가는 그 곳은 한 평 미만인데 무엇을 그렇게 다 놓지를 못하고 다 끌고 가려고 하던지, 그죠? 참 그렇게 개탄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자, 오늘 그죠? 병신일은 뭡니까? 아주 큰 부자들이 나타나는 그런 날이죠. 그래서 아주 멋진 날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죠? 이 금융기관 뭐 이런 거, 그죠? 투자 잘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 저 자영업을 크게 하는 회장님들, 어, 이런 분들이 많이 태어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쥐띠도 좋네요. 오늘 명의의 운이고 나갔던 님이 들어오고 나갔던 돈이 들어오는 그런 운이어서 건강도 좋아지고 사업도 좋아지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소띠도는 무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큰 이변이 없는 한 무리수만 하지 않으면 아주 괜찮은 하루가 됩니다. 주식, 펀드, 코인은 너무 그죠? 특히 나이가 먹어서는 영끌 하시면 안 되죠. 네, 그런 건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범띠는 오늘 저 역마살이 들어와서 차박이나 해외여행이나 그죠? 저 계곡으로 놀러 갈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병신은 태양이 번쩍 떠오르는 그런 날이죠. 그래서 계곡 쪽으로 가면 재수가 좋습니다. 자, 토끼띠는 오늘 원진살이죠. 그죠? 어, 토끼와 원숭이가 만나면 다 토끼 눈도 빨갛고 원숭이 궁뎅이도 빨갛다 해서 서로 꼴보기 싫다. 그래서 오늘 토끼띠는 원숭이띠 만나지 마시고 원숭이띠는 토끼띠를 만나면 서로 꼬인다, 이렇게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용띠 오늘 좋습니다. 사업도 건강도 연애도 좋네요. 좋은 기인이 나타나고 멘토가 나타나서 예, 멋진 이사, 그죠? 매매 이런 게 다 이루어지겠습니다. 점포세 잘 나가겠네요. 건강도 좋아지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뱀띠도 더 좋네요. 육합이 들어와서 그죠? 연애도 사업도 금전운도 두둑히 생기는 그런 운에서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건강이 좋아질 때는 뱀띠는 저 뱀이 굴 안에서 늘 있어서 예, 그저 행복하게 지내고 뭐 건강하지 않습니까? 겨울잠을 잘 때. 그래서 뱀띠님들은 맨발 걷기 하면 치료가 잘 됩니다. 특히 탈모, 전립선, 그죠? 부인과 질환 이런 거, 그냥 비만 이런 거요. 특히 이거 갑상선 질환 이런 데 효과가 많더라고요. 친구도 갑상선 질환인데 저 말 듣고 한 일 년 걸었는데 지금 갑상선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자, 말띠도 오늘 좋습니다. 그죠? 오늘 건강도 사업도 연애도 자영업도 금전운도 두둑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양띠도 좋습니다. 앞길이 열리는 그런 운이고 새로운 투자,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연인이 생기고요. 복권 한 줄 사보시기 바랍니다.
자, 닭띠도 좋습니다. 사업도 건강도 매매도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그죠? 오늘은 저 차박이나 여행 가셔도 무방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멋진 하루가 예상이 되네요. 자, 개띠도는 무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특별히 무리수 하지 않으면 칠월의 마지막 날을 멋지게 보내는 그런 날이 되겠네요. 사업도 건강도 연애도 모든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겠습니다. 예, 그죠? 어, 멋진, 그죠? 이럴 때는 저기 뭡니까? 저 차박이나 저 산행을 혼자 이렇게 다녀보는 것도 멋지지 않나. 꼭 같이 가는 것보다 고요함에서 지혜가 생기죠. 그래서 무섭지 않은 곳이면, 사람이 많이 다니는 곳이면 혼자 이렇게 산행이나 해보는 것도 참 좋은 추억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돼지띠도 무난한 하루가 되겠네요. 만사형통입니다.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사업도 건강도 매매도 좋습니다. 자영업도 좋네요. 그래서 오늘은 예, 그 뭡니까? 이익이 두둑 하루가 되었어요. 그죠? 호주머니가 두둑해지겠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그렇습니다. 살면서 이렇게 세월은 이렇게 빨리 가는데 미운 것도 좀 떨쳐버리고요. 미움을 계속 가져가면 결국은 본인만 화가 생깁니다. 사람은 천성이 안 바뀌죠. 어, 그 사람 아무리 미워해도 그 사람이 잘 안 바뀌어요. 그러니까 포기하고 뭐 잊어버리고 안 보고 새로운 사람 만나고, 또한 뭡니까? 뭐 이 팔자가 그러니 혼자 이렇게 조용히 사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 일일이 그거 다 이해시키고 다 고칠 수가 없죠. 뭐 하나님도 대통령도 다 못 고치는데 부처님도 다 못 고치는데 어떻게 뭐 다 고치고 살겠습니까? 뭐 정 안 맞는 사람 안 보고, 그저 좀 이렇게 떨치고 용서하고 사는 그 인생이 그래도 말되는 운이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칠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멋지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시 팔월 달에 뵙겠습니다. 팔봉쌤입니다.